통일부 장관님께 하겠습니다.
네.
장관님, 지난 19일 북한이 발사한 SLBM 사거리가 590km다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요. 이거는 명백히 대남 타격용이죠. 좀 단답형으로 말씀해 주세요.
글쎄요, 뭐 꼭 그 남쪽만을 겨냥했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울 텐데요. 뭐, 예.
그러면 우리 남쪽 아니면 또 다른 데도 520km 가지고 다른 데도 또 겨냥할 수 있는가요?
뭐 뭐 아니,
중국이나 러시아도 타격할 수 있다 이건가요?
그렇게 유도 그렇게 뭐 말씀하실 것은 아니고 그 이제 그 잠수함과 또 관련돼 있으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좀 다르게 뭐 그 적용할 수 있는 뭐 가능성은 객관적으로 있는 거죠. 예.
아니, 이거 대남 타격 명백한데 이거 이렇게 힘들게 답변하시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SLBM이 아니고도 충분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자, 그러면, 자, 북한은 이렇게 대놓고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데 어제 보도를 봤을 겁니다. 어제 통일부 고위 당국자 취재진들 앞에서 뭐라고 말했냐? 이 북한의 무력 시위를 대화 조건 탐색용이라고 발언했어요. 이거 아시죠? 대화 조건 탐색용이라고 어제 이거 이런 입장문을 발표한 통일부 고위 당국자는 누군가요? 어제 취재진들 앞에서 이야기한.
글쎄요, 뭐 그걸 이 자리에서 밝혀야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대화 조건 탐색용이 아니라 여전히 대화도 탐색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취지로 그 이해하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대로 인용하면 이렇게 말했어요. 결정적인 파국으로 가지 않고 여전히 대화 조건을 탐색하는 것으로 평가한다. 이게 적절한 평가입니까? 이게 통일부의 평가예요?
네, 뭐 그런 평가를 저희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런 평가를 할 수 있다. 대화 탐색용으로 볼 수 있다. 이 어제 북한의 미사일 발사를.
결정적 파국으로 가지 않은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아니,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북한의 이거 무력 시위를 대화 조건 탐색용이라고 우리가 규정 지을 수 있느냐, 통일부에서 이걸 질의하는 겁니다.
아니, 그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거하고는 다르죠. 그 앞에 세 가지가 더 있지 않습니까?
예.
우선 하나는 그 지속적인 미사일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자꾸 말 돌리지 마시고 제가 질의한 건 입니다.
저기 지속적인 미사일 발사 행위가 있고, 그 다음에 그 ICBM과 핵미사일로까지 가고 있지 않은 부분들이 있고, 그거는 그렇게 하면서도 다른 한편에서는 여전히 대화를 탐색하는 이런 과정으로 해석할 수 있다.
어제 입장 발표문 나온 것처럼 대화 조건 탐색용인가?
이런 취지 아닙니까?
자, 장관님, 지금 우리 서울에 외국 대사관이 113개가 있어요. 그런데 이 113개 대사관들에서 어제 이 통일부 고위당국자 입장 발표를 본국이 뭐라고 보겠을까요? 어제 이런 입장에 나올 때 유엔에서는 유엔 안보리 긴급 회의가 소집된 거 아시죠? 또 미국, 일본 등 우방국들이 즉각 규탄 입장을 밝히고 이렇게 하는데 막상 통일부는 북한의 이거 도발, 경고, 규탄은 못할 망정 대화 조건 탐색용이다. 이게 적절한 발언이었습니까?
아, 근데 그 태 의원님이 그 평상시하고 다르게 오늘 너무 그것만 잘라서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이 통일부 이거 제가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어제 언론 보도 다 보셨죠?
그 앞에 있었던 내용을 마저 그 읽어주셔야지 국민들께서 다른 오해를 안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게 앞에 이렇게 말했어요. 결정적인 파국으로 가지 않고 여전히 대화와의 조건을 탐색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그럼 왜 결정적인 파국으로 가지 않는가에 대해서 그 다른 해석 아닙니까?
아니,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결정적인 파국으로, 아니, 장관님.
그러면 지금 그 북이 결정적 파국으로 갔다고 보십니까?
그러면 어제 자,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합시다. 그러면 지금 통일부의 평가는 결정적인 파국으로 가지 않고 여전히 대화 조건을 탐색하는 거다. 이렇게 평가, 이거 통일부의 입장입니까?
그 비슷합니다.
공식?
그 비슷한데 그 왜 그 핵실험을 하지 않고 ICBM 장거리 미사일을 발사를 하지 않는가?
아니, 그 시간이 가기 때문에 단답형으로 말씀해 주시죠. 이게 통일부의 입장인가?
그러면 그것은 결정적인 파국을 그 원하지 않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거고, 그런 결정적인 파국을 원하지 않고 그런 것으로까지 가지 않는 이유는 여전히 다른 한 측면에서는 대화를 탐색하고 있는 것으로 보는다. 이게 왜 이상합니까?
아니, 자, 장관님, 어제 유엔 안보리에 앞서서 유엔 주재 미국 대사의 북한 규탄 발언 보셨죠? 지금 전 세계 우방국들이 북한을 경고, 규탄하고 있는데 통일부만은 이건 파국으로 가지 않고 대화의 조건을 탐색하는 것이다.
이미
그러면 지금 유엔에서, 장관님, 제 질의 끝까지 들으세요. 그럼 지금 유엔에서 이거 괜한 소동 피우는 겁니까? 지금 이거 대화 탐색용이라고 평가하면 파국으로 가지 않고 유엔이 안보리 긴급회의를 소집할 의미가 어디 있습니까? 이거 찬물 끼얹는 거 아닙니까? 유엔을 중심으로 지금 우방국들이.
이제 제가 대답해도 됩니까?
예?
이젠 제가 대답해도 되냐?
예, 대답해 보세요.
그 이전에 우리 정부 차원에서 NSC에서 어떤 입장을 밝혔는지는 의원님 잘 아시죠?
예, 전 제가 이야기하는 건 통일부의 입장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 통일부는 당연히 그 입장을 기본적인 입장으로 가져가면서 한 얘기죠.
예.
그 다음에 유엔에서 그런 입장을 이야기한 부분들은 분명히 있지만 또 다른 한편,
자, NSC에서는 장관님, 제 질의를 좀 본질을 답변하세요. NSC에서는 깊은 유감을 표시했지 이걸 대화 조건 탐색용이라고 표현 쓴 대한민국 정부 부처는 아무데도 없어요. 어제 처음으로 통일부 고위 당국자가 그것도 취재진들 앞에서 대화 조건 탐색용이다. 그래서 제2 통일부의 평가가 적절한 평가냐. 이거 질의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다 답변해 주세요.
아니, 그거에 대해서 지금 답변 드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예,
NSC가 취한 기본적인 입장에 대해서 통일부는 함께하고, 저도 그 자리에서 같이 입장을 정리했으니까요, 정부 입장을.
예.
당연히 그 입장을 같이 하고, 그러면서도 그 미사일을 그 지속적으로 발사함에도 불구하고 왜 핵실험이나 ICBM의 발사와 같은 이런 그 전략적인 행동들 이런 것은 하지 않는가? 그것은 여전히 그 다른 한 측면에서 대화를 탐색하기 위한 그들의 어떤 의지, 뭐 이런 의도 이런 부분들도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한 거죠. 그게 어떻게 주된 해석으로 그 규정하실 수 있습니까?
자, 제가 다시 한번 질의합니다. 이자 방금 이 통일부 고위 당국자의 발언은 NSC의 입장 발표와 같은 맥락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럼 NSC의 지금 우리 청와대 입장이 결국은 파국으로 가지 않고 대화 조건 탐색용이다. 이게 우리 청와대 NSC의 공식 입장입니까?
아니 그렇게 연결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제가
아니, 이자 방금 연결하시지 않았어요. 이거 내가 연결한 게 아니라 장관님이 연결한 거잖아, 이거.
아니 지금 태 의원님이 제가 말을 다시
이건 내가 말한 게
잠깐만요.
찬찬히 하겠습니다.
아니라 이거 언론이 어제
태 의원님이 지금 말을 이상하게 연결하고 계신 거죠.
잠깐만요.
언론 이거 제목으로 다 나온 게 숱한 언론들이
잠깐만요.
그런 취지가 아닌 거를 그렇게 연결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
이거 제가 연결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아니면 언론이?
의원님도 그렇게 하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
아니, 이거 제가 이거 꾸며낸 겁니까? 어제 고위 당국자가 이렇게 말 안 했어, 취재진들 앞에.
NSC의 입장은 기본적으로 있는 거고, 거기서 그 지금 잦은 미사일 발사와 관련해서 깊은 유감을 표하고 대화로 복귀할 것을 촉구했지 않습니까? 그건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잦은 미사일 발사를 하는데 왜 ICBM이나 그 핵실험이나 이런 것들은 안 하고 있는가? 그것은 결정적인 파국으로까지는 안 가려고 하는 것이고, 그 결정적인 파국으로까지 안 가려고 하는 이유는 뭔가 다른 한편에서 여전히 대화를 탐색하고 있는 그런 의도 아닌가? 이 취지 아닙니까?
예, 1분, 예, 1분 쓰시고요. 또 장관님한테 답변할 시간을 좀 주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1분만 좀 주세요. 예. 아니, 제가 장관님께 거듭 질문하는 건 뭐냐. 이 결정적 파국으로 가지 않고 대화 조건 탐색용이다. 이 워딩이 NSC 깊은 유감 표시 이 입장과 일맥상통하냐. 제가 이걸 질의하는데 여기에 대한 걸 제가 물어봅니다. 이거 어떻게 통일부 고위 당국자가 말한 내용이죠, 이거. 이거 부인하십니까?
근데 뭐 그렇게 보도된 거 저도 알고 있는데요.
예.
그 의원님, NSC에서는 분명히 그 최근 그 미사일 단거리 미사일 발사체와 관련해서 입장을 표명했지 않습니까?
저는
아니 그걸 부인하십니까? 그 입장 분명히 발표했고, 근데 왜 단거리 미사일을 쏘고 ICBM이나 핵실험을 안 하고 있는가?
NSC에서는 대화 조건 탐색용이란
이것에 대한 태도
저기 저
표현이 없었습니다.
아닙니까?
장관님 19초 동안 태영호 의원님 말씀하시고 나머지 장관님 충분히 말씀하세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장관님, NSC의 입장에는 대화 조건 탐색용이란 워딩 자체가 없었습니다. 예, 어제 이거 처음으로 우리 지금까지 SLBM 발사한 이후 우리 정부 주무부처 고위당국자로서 처음으로 나온 워딩이에요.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장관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그 북이 최근에 단거리 미사일 발사와 관련해서 NSC는 그 깊은 유감을 표했고, 그와 동시에 그 대화로 복귀하라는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그 대화 탐색용이 그 같은 의미냐 이것이 아니고 그 중간에 있지 않습니까? 왜 ICBM과 핵실험을 하지 않는가? 그 의도는 무언가? 그것은 결정적인 파국으로까지는 가지 않는 것으로 의도하고 있는 것이고 그 속에는 대화를 탐색하는 이런 의도들도 다른 한편에 여전히 있는 거 아니냐. 그 취지일 뿐입니다.